비탄의섬 모코코 섬의마음 공략 정보입니다. 비탄의섬 지도를 살펴보면 모코코는 세 개이며 섬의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던전 보스를 처치해서 얻을 수 있으며 던전으로 들어가기 위한 열쇠가 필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 모코코 위치는 아홉 시 방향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코코 위치는 열두 시 방향이며 앞에 장애물인 벽을 제거하고 안으로 들어가 왼쪽으로 가게 되면 모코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는 지역은 덩쿨로 막혀있는 지역에서 숲의 미뉴에트 연주를 진행합니다. 덩쿨이 사라지고 안으로 들어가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섬의 열쇠를 얻기 위하여 섬의 퀘스트를 진행하면 최초 한 개를 얻을 수가 있으며 이후에는 매일 비탄의섬 일 일 퀘스트를 진행하여 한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열쇠는 던전을 입장하기 위한 소모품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비탄의섬의 던전인 탄식의 정원입니다. 모코코 세 개와 던전 보스를 처치하여 섬의 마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던전에서 숨겨진 장소로 들어가 모코코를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지역입니다. 맵이 뚫려 있으며 안으로 들어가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코코 위치입니다. 다음 지역으로 건너가기 전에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모코코 지역은 보스가 소환한 몬스터를 벽 앞에서 자폭을 유도하여 벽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격으론 벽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몬스터로 벽의 제거를 성공한 뒤 보스를 처치합니다. 섬의 마음은 확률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거한 벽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 마지막 모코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굴 안의 몬스터도 처치하고 퀘스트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으며 단우에게 갖다 주면 되는 간단한 임무입니다. 마지막으로 섬에서 퀘스트와 보스 처치로 얻을 수 있는 붉은 실타래는 밖에 바라에게 물물 교환을 통하여 다양한 아이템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섬의 마음과 필요한 아이템까지 모두 얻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 보스에서 오르페우스의 별을 얻기 위해 매일 도전을 하게 되어 물물 교환 아이템들도 대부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르페우스의 별이 잘 나오지 않으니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